그런 거 보이면은, 공성무기 보이면 바로 말씀해 주세요. 바로 들어갈게요. 여기 먹고, 여기 있는 보급으로 저 위에 삼 층 올라가서 trebuchet 짓고, trebuchet 세고, 트레비, 트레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급 계속 좀 쳐주시겠어요? 일반 창에 쳐주세요. 일반님 갈, 일반님 갈게요. 빌드 해주시고요.
아이고, 서플 깨진다.
자, 다른 분들, 다른 분들 무시하고 저거는 그냥 독은 무시하고 어차피 보급 깨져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저쪽 캠프 가서 먹고 오면 되니까요. 세개 스택 해주세요. 트랩이 날라오네요.
이게 트랩이요.
당연히. 스탈로 지으라고요? 날라가요, 거기까지? 날라가나요? 발리스타 깨지네요. 깨져도 상관없어요. 깨지면 이동해서 저 캠프 갈게요. 괜찮으니까 깨져도 괜찮으니까요. 여기 티비도 하죠, 티비도. 와서 구워치세요. 티비도. 티비디 할게요, 티비디. 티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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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비디. 티비디. 잇몸 없으면 이로 하는 거죠. 이 없으면 잇몸으로 하는 거죠. 티비디. 아시죠? 모두 따라가세요.
잇몸 승리.
이분 트레뷰 먹고 들어가서 구하려다가 역백돼서 그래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캠프 갑니다. 캠프 따라갈게요. 여기 독 조심하시고요. 날아가니까 조금 날아가요. 날아가도 상관없어요. 또 먹으러 가면 돼요. 캠프 따고, 그 다음에 캠프 따고 오고가 저한테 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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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곰, 김정리, 김정리.
예, 더 있어요.
꺼졌어요, 꺼졌어요. 방금 걔 꺼졌어요. 그냥 가시면.
자, 보급 드시고, 계속 다 드시고. 그다음에 오고 퍼스트 갈게요.
어? 전 아이고님 딜하느라. 아이고님을 죽이려고.
오고 퍼스트 갈게요. 다 드시고, 오고, 오고 퍼스트 갑니다. 정신 하나도 없어. 뒤에 고만 있는 게 있어요. 고만 갔고요. 이쪽으로 일부가 날라올 것 같아요. 이쪽으로. 여기다가 반대편, 반대편으로 가서 카타할게요. 그래도 날라오니까 게이트에 붙으면은 보급 날라가니까 저한테 오세요. 여기서 카타할게요. 지금 여기 어, 지금 시간이 있으니까 저기 적 수비하면서 트레비, 카타하면서 셀, salvaging, salvaging 타임 드릴게요.
탑!
salvaging 타임 하면서
뭐죠?
기분이 갑자기 다운됐어요. 아, 하기 싫어졌어요.
뭐야? 뭐야?
기분이 다운됐어요.
화가 난다. 아유, 혼잣말 하냐?
salvaging 하고 있어요. 죽는 사람만 먹는다니까 가재인 또 드셨어요. 저쪽에. 먹으면 돼요.
하, 있다.
Commander 튕겼는데 아이리스님 태그 올리시죠?
저 아직 살아있는데요?
아니, 튕, 튕겼다 그래야죠.
왜, 왜 튕긴 사람을 만드시죠, 바스님을? 바스님이 그렇게 싫으세요?
손, 손발이 안 맞아. 손발이 안 맞아, 지금.
너무하시네, 이 사람들.
아, 빨리 갑시다.
못됐다.
아, 그, 좀, 저한테 좀, 이게 좀 튕겼다고 했을 건데.
아이리스님 뵐 줄 알았는데 그래도 commanding.
제 commander는 비싼 commander라요.
아이스님 command 샀어요?
<laughs> 네?
Command 샀어요, 아이스님?
저 샀어요, 저번 주, 저번 주에.
음, 그, 전장 대비해서 사셨어요.
눈이 아이스님.